오! 어허, 이번에는 피즈네요. 피즈다. 그냥 갈게요. 시간 소모 없으면 어때? 없으면 없는 대로 가야지 뭐. 넘어가고 이 2, 3, 4, 5 이렇게 되는 걸 포기할 순 없어.
지난 세월보다 상처가 많아. 물론 오래 살기도 했고.
아하. 고!
맞아볼래?
근데 피즈랑 왜 섞었는지 잘 모르겠네요. 미스테리.
새 친구 안녕.
프라이팬.
동족을 위해.
뛰어오시쥬.
왜 날?
오케이. 자, 여기서 전투 요리사로도 가고요. 느긋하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전투 요리사. 압도 압.
지난밤에 내 가로등으로 냄비를 휘젓던.
아이고, 숟가락이 전부 더러워서요.
와, 저런 거 썼어?
어딜 감히?
양노라. <laughs> 고! 쫙 래퍼러.
3년 정도 싸우니까 몸이 좀 쉬는 것 같은데?
오! 이렇게. 자, 이번 턴에 뭐 바이만 살면 됩니다. 솔직히. 딴 거 다 필요 없고 바이만 살아서 게임 끝낼 수 있거든요.
넌 아무것도 아니야.
어허, 상대방
무가치하지.
펀치맛 좀 봐라.
깜찍한 걸 들고 오시네.
실력을 보여봐라.
짝스 죽었네.
내가 혼내줄게.
이즈다. 어허씨.
불이 꺼진다.
시간 낭비하지 말고.
오, 상대방 버프 지렸다.
강렬히 전사하고 싶은데 그게 참 어렵네.
자, 일단 뭐 압도는 되고 치즈를 잡는 것도 일단은 돼요. 압도 없다는 게 너무 슬프다 솔직히.
살살.
꼼짝 마.
암튼 킬각.
암튼 킬각. 킬각? 어? 아하? 오!
디저트도
야, 씨, 폭발적이네, 데미지가. 요 deck이 왜 승률 좋은지 알겠다. <laughs> 와우, 깔끔.
가로등을 더욱 밝게
Alright. 일단 1턴에 무조건 바위를 짚고 시작해야 된다고 하는 게 조금 그런데, 자, 버립시다. 일단은 버리고 찾아봐요. 시간선. 오케이! 시간선까지 완벽하다. 잭스. 근데 시간선으로 지금 불러일으킬 게 없네.
다 함께 오늘 내일을 완성하자고. 전투 준비!
요? 뭐 어떻게 하면 되겠지?
다들 움직이자고.
갑시다. 잭스.
나쁜 놈들 때려잡으면 이 캐시아를 기리자고.
시간선 다음에 유닛을 바로 못 올리는 게 너무 슬프다.
맞아볼래?
넘어가고 바위가 하나 더요. 어허, 이뎀 나오면 조금 곤란해지는데 배신의 파편. 야, 이게 어떻게 바로 나오네. 자, 이거 하나 가고요. 어차피 할 수 있는 게 요거밖에 없어. 어차피 그 잭스는 지금 발동이 안 되거든요.
다들 비켜! 힘내자고.
지난 세월보다 상처가 많.
자, 다음에 혁신적인 대장장이.
물론 오래 살기도 해.
어차피 얘는 잭스는 그냥 주문 용도로 쓰고 가긴 가야 돼요. 갑시다. 선제 공격. 선제 공격, 주문 마나, 선제 공격 나쁘지 않아. No. 제일 센 게 요거죠?
이 모든 게 끝나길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라이트.
무한한 영광을 위하여.
요것만 가야겠네.
모두 피해!
잭스 레벨업 멀었고. 아우. 곤란곤란. 저거를 잡지 못한다는 사실이 너무 슬픈데. 어우. 야, 요런 카드까지. 이게 시간선이 별로 의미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솔직히. 딴 것보다.
우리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형제끼리 원하지.
오케이, 잭스바이.
항상 이길 순 없지.
필토버의 집행자 바이님이 나가신다.
상대방은 바로 뭐 뛰어오진 않을 거고. 여기서 이거 박아주고, 그 다음에 라이즈 상대방 무조건 살릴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바로 인다라 지휘가 쓸 수 있고.
좀 도와주세요.
오케이.
라이즈 deck 참 골치 아프네요. 갑시다 일단.
나 이거나 먹어라.
라이즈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
결백하다고요.
까지는 아닌가? 오, 잡았어. 오, 되게 쉽게 잡았네요. 자, 여기서 뭐 낚시의 대가 이런 거 쓰고, 여기서 이것부터 좀 날릴게요. 저거 날리고 생각합시다. 날리고, 그리고 낚시의 대가 올려주고요. 공포로 갑시다. 포착 불가!
아이오니아의 10회 연속 낚시 챔피언이시다.
좋다! 포착 불가! 오케이. 오. 상대방 되게 꼬인 것 같은데. 아, 근데 포착 불가라도 바로 또 죽는구나. 아씨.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자, 상대방 이번 턴에 뭐 필드만 안 내놓는다면 우리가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죠. 계속 찾네. 아, 결국 찾았다. 대단하구만. 이게 또 나와? 자, 일단 요렇게 데미지 하나 주고요. 자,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아,
휴! 나는 밤바람이다.
배치가 이상해졌어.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 전투잖아.
일단 킬각. 아니, 조금 더 세게 갈 수 있던 타이밍이었는데 이거를 방해버리네, 상대방. 너무하다, 너무해. 아, 지금 방금 킬각이었는데 조금 삐꾸 났죠. 어쩔 수 없다. 멘탈이 약간 나갔어. 아, 좀 천천히 했어야 되는 타이밍이었는데 빨리 하는 바람에 망했어요.
영광은 병사들의 몫이고 우린 돈만 받으면 돼.
좋은 아이 나왔네. 드로우가 좀 부족했는데 드로우 좀 보는 걸로.
다른 사건에서도 봤던 명함이에요.
자, 상대 갑자기 저러다가 킬각 나오면 곤란해지는데요.
이지의 세계로.
어허, 잠깐만요. 나 지금 실수하는 바람에 게임 터지는 거야?
이지의 세계로.
야, 한 턴을 막을 수 있긴 하네요. 발동. 주문만원 회복.
뭘 요리하는 건지 나도 잘 몰라.
자, 상대방 일단 완성이 되었고, 뭐 라이즈만 안 나오면 뭐 넘어갈 수 있어요. 발동. 그 상대방 라이즈 나오나요?
미지의 세계로. 내가 어찌 때가 되었다.
상대방 라이즈 나왔고. 자, 라이즈 나왔다는 말은 일단은 뭐 발동을 못 시킨다는 말이죠?
룬테라를 위해 싸울 것이다. 그만! 못 봐주겠다.
자, 딴 거보다 보자. 자, 회복 치고요. 상대 못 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토리까지. 아까 전에 끝낼 수 있을 때 끝냈어야 될 타이밍인데, 아, 너무 아깝다. 치다 했다. 자, 이번 턴에는 확실하게 끝내드리도록 하죠.
저는 이 광기를 놔주지 않겠다.
정의 좀 아플 거다.
길각! 길각! 어우. 상대방은 과연 라이즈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 헬스톤?
미지의 세계로.
어허. 어허. 갑니다. 아까 이렇게 했어야 되는 타이밍. 아!
더는 안 봐줘.
아! 아! 길각! 잘 가요? 라이즈는 활약을 못했. 어우, 있나? 이걸? 아하! 컷! 오! 얍스! 원펀맨이죠, 원펀맨. 자, 이번에는 사미라 세라핀이네요. 역시나 1tier deck. 좀 자주 보이는 deck이죠. 다 버릴게요. 안녕하세요, 종피님. 아, 안 나와. 이게 이상한데 시간선이 필요한 판에는 안 나와. 왜 안 나오지? 1, 2, 3, 4 괜찮은데 1탄을 못 내요.
자, 봅시다. 짝스부터 냅시다.
강렬히 전사하고 싶은데 그게 참 어렵네.
짝스 보고 시간선이 나와주면 좋은데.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타일 살렸어.
서로 아마 요거 신비한 화살 서로 아마 주고받으면서 끝낼 것 같은데 느낌이.
재밌겠는데?
안 써? 안 쓸 리가 없는데. 그래.
잘들 보고 있겠지?
안 쓸 리가 없지. 자, 상대방 뭐 살릴 수 있는 거 있나요? 어우,
우리 거지.
내가 약자다. 크로스 카운터 보소.
죽음까지 멋지게.
아, 근데 주문만원 회복.
아, 잭스가 여기에 내 경쟁자가 있을 거랬는데.
2짜리 괜찮다. 자, 여기서 나오는 거 시간선 안 나왔고요. 넘어가고.
음식과 싸우고 악은 요리하지.
자, 이거 괜찮은데요.
아니 반대로네.
정찰. 정찰 나쁘지 않아. 상대방이 이거를 뭐 잡지만 않는다면, 저 deck의 또 단점이 뭐냐면 요걸 잡으려면 좀 과도하게 좀 쓰긴 써야 돼요. 아우.
어디 덤벼봐.
1차 까마귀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 우와. 안 써?
고통의 냄비 요리.
오케이. 좋아. 잭스 레벨업까지는 꽤 괜찮게 지금 갔는데, 시간선! 오케이! 시간선 나왔다. 하면 나오는 시간선의 클래스. 변신을 향한 여행. 오. 또 광장 수호자 지금 핸드에 있는 걸로 보이고요. 광장 수호자 돌리고 있네요, 상대방. 저게 약간 눈에 보이는데 굉장히 거슬려. 뭐죠? 우린 좋아요. 자, 여기서 공격 전용, 그 다음에 픽스.
꼬마야, 맛있는 고기 꼬치를 만들어 뒀단다.
나 꼬마 아니에요.
픽스 괜찮네. 아니다, 돌아왔다. 튕겼다가 상대방이 돌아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1차 공격.
어디 덤벼봐.
확실하게 이용해 먹을 건 다 이용해 먹어야죠. 어? 어허. 그냥 나갈 걸 그랬다? 안 가서 갑자기 큰일 났는데.
일단 앞도 오케이. 강을 만드는 자.
새로운 양떼잖아.
나이스 샷. 계속 가요. 일단은 계속 가요. 우리 지금 풀 필드 채우긴 채워야 됩니다만, 아이고, 광장 수호자까지. 공포. 일단 모르겠어요. 달려갑시다. 오, Go!
쓸어버려라.
상대방 튕긴 척 하면서 버티네. 개까비.
물이 어떤 모양일지 궁금한가?
신난다. 필각까지 너무 멀었네. 여진 좋고요. 하나, 둘, bye bye bye. 선제 공격. 옆.
물고기도 되었다가 미끼도 되었다가.
광수가 트리플. 와우! 광수만 다 나왔네. 자, 어쨌든 요렇게 막아야 되겠죠?
유령의 분노를 느껴라.
너무 모르겠다. 일단 이렇게 막읍시다. 넘어가고, 바이가 솔직히 너무 이게 느렸다. 깎여.
내가 좀 거칠어.
이름을 알릴 필요 있나?
3이라.
인상으로 충분.
3이라가 이번 턴에 하고 공격을 바로 가면 킬각이라서 어쩔 수 없이 여진을 써야겠네. 여진 쓰고 봅시다 뭐. 어쩔 수 없지 이건 뭐. 자, 그대로 달려가요.
말로 할 때 들으랬지?
뭐 크게 의미는 없긴 한데.
꼼짝 마.
그러게요. 자, 우리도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젠장.
상대방이 모르겠어. 바로 올지 안 올지를 모르겠는데, 그래도 우리는 지금 오케이, 신난다. 트리플. 자, 먼저 쓸게요. 우리는 먼저 쓰겠습니다. 길각? 어호, 상대방 뭔가 하나 더 뽑았고, 오케이, 쫙쫙쫙. 오! 야! 야, 상대방의 그 페이크에 속을 뻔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